여보세요?
아, 뭐해?
여보세요?
뭐해?
똥 싸.
우와, 깜짝이야.
땅아, 똥쟁.
<laughs> 나 끝났어.
끝났니?
아, 호텔 다.
힘들었어?
응.
음, 미용실로 갈 거야?
아, 머리 잘라야지.
음,
더워서 안 되겠다.
음, 알았어.
왜, 목소리 힘이 없어? 다른 데 힘 줘서 그런가?
음, 둘 다 힘줄 자신이 없어.
<laughs> 알았어.
<laughs>
나 머리 자르러 간다.
음, 자기 미용실 도착하면 전화해.
아,
그때 내가 바로 내려갈게.
미용실 도착하면 전화하라고?
아, 열, 카톡해.
미용실 도착하면?
응, 그러면 내가 데리러 가면 되잖아. 그동안 자르고 있고.
온다고?
응,
응, 알았어.
음, 끊어.
어,
예쁘게 잘라.
알았어. 시원하게 잘라달라 그럴게.
알았어.
아.
음.